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양자리 금요일 십칠 시월 이천이십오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장애물은 거의 없다. 당신이 잘 할 수 있는 활동은 무엇이 있나요? 약속은 괜찮았어요. 사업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행은 매우 편리합니다. 사랑은 좋지 않고 충족되지 않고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사랑에 좋은 기회 사 점 일오 퍼센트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기회 삼십육 점 팔공 퍼센트 건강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플 확률 삼십구 점 구일 퍼센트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삼십팔 점 이사 퍼센트 한국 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황소자리 금요일 십칠 시월 이천이십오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장애물은 거의 없다. 당신이 잘 할 수 있는 활동은 무엇이 있나요? 약속은 괜찮았어요. 사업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행은 매우 편리합니다. 정상적인 사랑은 사랑이 있다면 사랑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없다면 아무것도 없는 거주. 사랑에 좋은 기회 오십팔 점 팔공 퍼센트 재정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오늘의 금융기회 육십사 점 팔공 퍼센트 건강한 오늘 아플 확률 이십삼 점 이사 퍼센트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이십팔 점 이육 퍼센트 한국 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쌍둥이자리 금요일 십칠 시월 이천이십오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장애물은 거의 없다. 당신이 잘 할 수 있는 활동은 무엇이 있나요? 약속은 괜찮았어요. 사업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행은 매우 편리합니다. 사랑은 정말 나쁘고 지루하죠. 하지만 여자친구가 없다면 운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세요. 사랑에 좋은 기회 사십이 점 삼공 퍼센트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 기회 이십칠 점 일오 퍼센트 건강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플 확률 삼십칠 점 오팔 퍼센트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이십육 점 칠오 퍼센트 한국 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게자리 금요일 십칠 시월 이천이십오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장애물은 거의 없다. 당신이 잘 할 수 있는 활동은 무엇이 있나요? 약속은 괜찮았어요. 사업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행은 매우 편리합니다. 정상적인 사랑은 사랑이 있다면 사랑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없다면 아무것도 없는 거주. 사랑에 좋은 기회 오십팔 점 팔공 퍼센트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 기회 삼십오 점 팔공 퍼센트 건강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플 확률 삼십육 점 오팔 퍼센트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사십 점 사구 퍼센트 한국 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사자자리 금요일 십칠 시월 이천이십오 오늘은 꽤 나쁜 날입니다. 장애물이 많습니다. 무엇을 하든 어렵습니다. 약속에 문제가 있습니다. 사업 거래는 불확실하다. 여행은 그다지 편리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좋지 않고 충족되지 않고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사랑에 좋은 기회 구 점 삼공 퍼센트 재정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오늘의 금융 기회 육십구 점 삼공 퍼센트 건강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플 확률 삼십삼 점 공팔 퍼센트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이십오 점 이사 퍼센트 한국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처녀자리 금요일 십칠 시월 이천이십오 오늘은 그저 평범한 날일 뿐입니다. 몇 가지 작은 장애물이 있습니다. 어떤 활동이 허용되나요? 정기 예약, 정상적인 사업 준비, 여행은 덜 문제가 됩니다. 사랑은 매우 좋고 행복하고 충만합니다. 하지만 아직 연인이 없다면 먼저 자신을 사랑하세요. 사랑에 좋은 기회 구십일 점 팔공 퍼센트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 기회 삼십일 점 삼공 퍼센트 건강한 오늘 아플 확률 십오 점 구삼 퍼센트 오늘은 사고가 없었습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이십삼 점 오공 퍼센트 한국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천칭자리 금요일 십칠 시월 이천이십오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장애물은 거의 없다. 당신이 잘 할 수 있는 활동은 무엇이 있나요? 약속은 괜찮았어요. 사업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행은 매우 편리합니다. 사랑은 좋지 않고 충족되지 않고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사랑의 좋은 기회 사 점 일오 퍼센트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기회 삼십일 점 삼공 퍼센트 건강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플 확률 사십사 점 사일 퍼센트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삼십육 점 이육 퍼센트 한국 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전갈자리 금요일 십칠 시월 이천이십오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장애물은 거의 없다. 당신이 잘 할 수 있는 활동은 무엇이 있나요? 약속은 괜찮았어요. 사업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행은 매우 편리합니다. 정상적인 사랑은 사랑이 있다면 사랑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없다면 아무것도 없는 거주. 사랑의 좋은 기회 오십팔 점 팔공 퍼센트 재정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오늘의 금융기회 육십구 점 삼공 퍼센트 건강한 오늘 아플 확률 십칠 점 사일 퍼센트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이십칠 점 삼삼 퍼센트 한국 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사수자리 금요일 십칠 시월 이천이십오 오늘은 꽤 나쁜 날입니다. 장애물이 많습니다. 무엇을 하든 어렵습니다. 약속에 문제가 있습니다. 사업 거래는 불확실하다. 여행은 그다지 편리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정말 나쁘고 지루하죠. 하지만 여자친구가 없다면 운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세요. 사랑에 좋은 기회 사십이 점 삼공 퍼센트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기회 삼십오 점 팔공 퍼센트 건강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플 확률 삼십일 점 공팔 퍼센트 오늘은 사고가 없었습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이십삼 점 팔삼 퍼센트 한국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염소자리 금요일 십칠 시월 이천이십오 오늘은 꽤 나쁜 날입니다. 장애물이 많습니다. 무엇을 하든 어렵습니다. 약속에 문제가 있습니다. 사업 거래는 불확실하다. 여행은 그다지 편리하지 않습니다. 정상적인 사랑은 사랑이 있다면 사랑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없다면 아무것도 없는 거죠. 사랑에 좋은 기회 오십팔 점 팔공 퍼센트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기회 삼십이 점 삼공 퍼센트 건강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플 확률 이십칠 점 구일 퍼센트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삼십삼 점 구일 퍼센트 한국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물병자리 금요일 십칠 시월 이천이십오 오늘은 꽤 나쁜 날입니다. 장애물이 많습니다. 무엇을 하든 어렵습니다. 약속에 문제가 있습니다. 사업 거래는 불확실하다. 여행은 그다지 편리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좋지 않고 충족되지 않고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사랑에 좋은 기회 구 점 삼공 퍼센트 재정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오늘의 금융 기회 육십사 점 팔공 퍼센트 건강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플 확률 삼십칠 점 이사 퍼센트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삼십 점 이사 퍼센트 한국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 예측 과학인 마하나티는 활동과 별자리 예측에 대한 계획을 제시합니다. 물고기 자리 금요일 십칠 시월 이천이십오 오늘은 꽤 나쁜 날입니다. 장애물이 많습니다. 무엇을 하든 어렵습니다. 약속에 문제가 있습니다. 사업 거래는 불확실하다. 여행은 그다지 편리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매우 좋고 행복하고 충만합니다. 하지만 아직 연인이 없다면 먼저 자신을 사랑하세요. 사랑에 좋은 기회 구십일 점 팔공 퍼센트 재정 상태가 매우 나쁩니다. 오늘의 금융기회 삼십일 점 육오 퍼센트 건강한 오늘 아플 확률 십육 점 오팔 퍼센트 오늘 사고 이런 일은 매우 드물게 일어납니다. 오늘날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 이십칠 점 공팔 퍼센트 한국시대의 색상 막대를 보세요. 얼굴 사진. 빨간 얼굴. 그 시간은 나쁜 시간이고 편리하지 않습니다. 파란 얼굴. 그 시간은 좋은 시간이고 편리합니다. 또는 차트의 선을 살펴보세요. 붉은 선은 나쁜 시기를 의미합니다. 붉은 선은 얼마나 길까요? 훨씬 더 나쁘다. 파란색 선이라면 좋은 시간입니다. 파란색 선은 얼마나 길어요? 더 좋아요. 예측에 사용되는 Ascendant 태국 점성술 원칙에 따라 계산됨.